하나, 둘, 셋. 자기야 힘들어? 좀만 기다려고 다 왔어. 자기야 좀 배고픈데 우리 가방에 간식 있지? 그거 먹자. 다 먹었지? 아 자기야 그걸 벌써 홀레당 다 까 참아갔다? 그럼 이따가 바베큐 하려던 거 지금 먹자 자기야. 다 먹었지?
자기야, 그거 생고기인데 언제 다 먹었어, 자기야?
아이 빵빵아 여기 산이고 널린 게 뭘 건데. 기다려봐 구해올게.
어, 옥지야, 옥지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아, 아, 아무 일도, 아무 일도 없었다. 아.
옥지야!